슬슬 핸드가 돌아오나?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나랑 신나게 놀자.
이건 당연히 노멀리건입니다. 지금 박제 한 곳도 없어요. 아마 아시아도 300등일 거예요. 300등이면 하루는 올리긴 하거든? 잘 풀리면은? 근데 안 풀리면은 산으로 가서 슬슬 박제각 잡긴 해야 될 것 같아. 이번 달 50박 노려봐야지. 25박이나. 저희가 도적만 아니면 미친 패거든? 도적이어서 모르겠어. 미친 패겠지. 혼절 같은 거 맞아도 뭐 좋으니까. 맘가가 있으면 근데 이상해져가지고 한 두 대만 채면 좋은 핸드야. 맘가 혼절 막 기습 맘가 절개 밴클리퍼 나와봐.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너무 산으로 갔죠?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죄송해요. 헛소리 안 할게요. 잘 버린 거면서 잘 안 버린 거 같아. 아니, 모르겠어요. 누아감이 나올 거니까 뭐 상관없겠죠. 행복. 그냥 끝낼 수 있었는데 짜증나네. 이걸 못 끝내? 내가 누아감이란 걸 알고 있었는데? 어? 이걸 못한단 말이야? 너무 짜증나는걸?
영리한 판단. 항복하지.
영리한 판단이네요. 저는 역겨워도 좋으니까 좀 제 등수를 원래대로 돌리는 타이밍이 지금 왔으면 좋겠어요.